우리나라가 매년 신규 암 발생 환자가 한 이십팔만 명 정도 돼요. 그러니까 암 발병률이 폭발적으로 증가해 왔다. 또 사망 원인 일 위가 암이에요. 그리고 최근 몇 년 사이에 대장암 전 세계 발병 일 위 국가가 됐잖아요. 직접적인 원인, 환경이 변화된 건데 그중에 가장 큰 게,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. 암에 대한 관심, 건강에 대한 관심이 폭발적으로 많은 나라예요. 제가 통계를 말씀드릴게요. 우리나라가 천구백구십 년대 말부터 중앙암등록본부라는 걸 만들어서 통계가 잡히기 시작해서 이십일 년 통계가 최종 통계인데 매년 신규 암 발생 환자가 한 이십팔만 명 정도 돼요. 그러니까 한 십팔 년 사이에 두 배가 뛴 거죠. 가파른 속도로 증가해 왔다. 또 우리나라의 사망 원인 일 위, 부동의 일 위가 암이에요. 그렇다 보니까 우리나라 분들이 암에 대한 관심이 많다. 예, 여러 가지가 있겠죠. 예를 들자면 서구화된 음식을 먹음으로 인해 가지고 암의 패턴도, 또 암뿐만 아니라 모든 질병의 패턴도 바뀌었잖아요. 옛날에 우리가 못 살 때는 뭐 영양실조로 인해서 결핵이라든지 또 위생이 안 좋아서 감염성 질환, 콜레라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많았는데 지금은 대사증후군, 너무 잘 먹어서 비만해서 당뇨, 고혈압, 고지혈증, 심장질환, 뇌혈관 질환 이런 게 많잖아요. 그리고 최근 몇 년 사이에 우리나라가 대장암 전 세계 발병 일 위 국가가 됐잖아요. 그리고 남자들은 전립선암이 급속히 늘게 됐고, 그래서 결국은 직접적인 원인, 환경이 변화된 건데 그중에 가장 큰 게 식이가 변했다. 서구화된 식습관, 인스턴트 식품 뭐 이런 것들이 많고, 또 우리나라는 좁은 국토에 뛰어난 인재들이 살고 있잖아요. 무한 경쟁이잖아요. 그러니까 그 스트레스라든지, 또 스트레스 받으면 뭐 하겠어? 술 많이 먹고 담배 많이 피겠죠. 그리고 자극적인 음식 먹겠죠. 그런 것들도 있고, 또 하나는 의학 외적인 통계에 영향을 미치는 것들이 있는데, 그게 우리나라가 이제 수명이 늘어났잖아요. 노인 인구가 늘어났잖아요. 장수하는 나라가 되다 보니까 고혈압, 당뇨도 그렇고 암도 그렇고 젊은 사람보다는 나이 들은 사람들이 더 많이 발병하잖아요. 그것도 원인이 되고, 또 전 국민을 대상으로 의료보험을 해주고, 또 몇 년 전부터는 전 국민을 대상으로 국가검진 시스템이 도입됐잖아요. 검사를 많이 하는 거야. 그러니까 많이 발견되는 거예요. 이런 복합적인 원인에 의해서 우리나라가 암 발병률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건 맞습니다. 우리 병원에 예후가 좋은 분들은 다 뭐냐면 우리 병원에 오면 쿨쿨 주무세요. 그리고 내가 이제 결과를 설명해 드리려고 그러면 원장님 저한테 설명하지 마세요. 나쁘면 어쩔 거고 좋으면 어떨 거고, 그걸 내가 알았다고 내가 막 공부한다고 해서 내가 뭘 어떡할 거냐. 저는 그냥 항암하자면 하고 식이하자면 하고 나는 뭐 이렇게 열심히 할 테니까. 그래서 제가 하는 말이 뭐냐면, 중요한 거는 결과가 좋은 사람은 걱정은 안 하고 노력을 해요. 긍정적으로. 아 그래, 내가 극복할 수 있을 거야. 그래서 그 대학병원의 도움을 받아서 본인이 할 노력을 같이 할 때에 시너지 효과로 인해서 정말 우리가 원하는 치료 목표에 다가갈 수 있다. 어저께 한 사람, 오늘 한 사람 만났는데 정말 신기한 게 두 분이 다 이천십구 년에 진단을 받았어요. 한 분은 췌장암, 한 분은 폐암인데 수술하려고 보니까 뇌 전이 간 거예요. 이미.
그래서 이제 항암하려고 이렇게 또 검사하다 보니까 유방에도 암이 있는 거예요. 이거는 별도의 유방암이야. 그러니까 상당히 뭐랄까 예후가 안 좋은 암인데, 이 두 분의 특징이 뭐냐면 우리 병원에 오면 치료하는 동안 쿨쿨쿨쿨 주무세요. 그리고 걱정을 안 하세요. 어떤 검사 결과가 나오잖아요. 그럼 내가 설명해 드리려고 그러면 원장님 저한테 설명하지 마세요. 제가 알아서 뭐 어떡하겠습니까? 그리고 열심히 노력해요. 특히 그 췌장암 여자분은 지금 육 년인가 됐는데 식이요법 하기로 한 걸 지금도 꼬박꼬박 지키세요. 이 두 분을 검사를 했는데 뇌파 검사, 자율신경 검사, 신체 활력도, 스트레스 지수, 누적 피로도 이 모든 게 정상이에요. 일반인도 그렇게 나오기 힘들거든요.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. 야, 그래서 이런 정통의학적인 수술 항암 방사선만 하는 사람과 또 스스로의 노력, 식이라든지 운동이라든지 스트레스 조절을 하는 사람은 결과가 너무나 다르구나. 암 환자가 전반적으로는 스트레스 지수가 높은데 결과가 나쁜 사람은 특징이 뭐냐면 치병 생활을 못하는 구실을 자꾸 만들어내요. 아유, 내 뭐 바빠서 못해. 애들 키워야 된다. 뭐 돈 벌어야 된다. 뭐 어쩌고저쩌고 자꾸 구실을 만들어내려고 그러고, 결과가 좋은 사람은 방법을 만들어내. 아, 내가 그러면 그럼 일단 내가 삼 개월을 뭐 휴직을 한다든지 아이들을 돌볼 사람을 둔다든지 이렇게 방법을 만들어내요. 그리고 결과 나쁜 사람은 누군가를 원망해요. 제일 나쁜 사람이 자기를 원망하는 사람이에요. 그런 사람은 훨씬 결과가 안 좋고, 저는 그걸 내려놔야 된다고 생각해요. 유전적인 게 있는 사람도 노력하면 좋아지냐? 그럼 저는 이렇게 이야기하죠. 비록 진행이 느린 암보다 빠른 암이고 치료 효과가 떨어지는 암이고 유전자가 나쁜 유전자를 갖고 있다 하더라도 자기의 할 노력을 하면은 그렇지 않은 것보다는 훨씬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. 이건 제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이 암은 보통 놈이 아니에요. 이게 잡초 같은 놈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게 일단 안 걸려야 되고, 걸리더라도 빨리 발견해야 돼요. 빨리 발견할수록 일단 치료할 수 있는 무기가 많아져요. 예를 들자면 대학에서 하는 건 딱 수술, 항암, 방사선 이 세 개인데 진행해서 오면은 이 세 개를 다 못 써요. 그나마 전이된 사람은 대부분의 경우에 수술 못 해요. 방사선도 못 해요. 항암만 하는 거예요. 그죠? 또 진행이 돼서 전신 상태가 안 좋아. 먹을 수도 없어. 그럼 식이요법 못 해요. 복수가 찼어. 그러면 수액으로 하는 여러 가지 치료를 못 해요. 그래서 빨리 발견해야지 대학에서도 그나마 세 개를 다 할 수 있고, 또 식이요법도 할 수 있고 보완대체의학적인 걸 할 수 있다는 얘기죠. 예를 들자면 우리나라 위암 많잖아요. 위암 일기 환자가 삼 년 내에 재발할 확률은 한 칠, 팔 퍼센트 됩니다. 근데 위암 삼 기에 발견을 하면 삼 년 안에 재발할 확률이 칠십 퍼센트가 넘습니다. 그러니까 얼마나 빨리 발견하느냐 아주 중요한 관건입니다. 모든 병이 소리 없이 다가오듯이 악화가 되는 것도 본인은 몰라요. 그러나 우리가 유의 있게 봐야 될 건 있죠. 예를 들자면 갑자기 변이 뭐 굵기가 갑자기 가늘어진다든지, 물론 이제 그거는 뭐 다른 원인에 의해서 그럴 수도 있지만 직장암 같은 게 있으면 변이 가늘어질 수 있겠죠. 또 갑자기 뭐 소변을 어, 자다가 서너 번씩 깨서 일어난다. 또 뭐 절박뇨가 있다. 또 배뇨통이 있다. 이럴 때는 요도염이나 전립선 비대증도 있을 수가 있지만 전립선 암도 그런 증상이 있을 수 있어요. 장기 중에서 겉으로 드러나 있는 게 피부하고 유방이잖아요. 피부에 우리 뭐 점 많잖아요. 근데 점 중에서도 못되게 생긴 놈 있잖아요. 딱 보면 알아. 악성 흑색종 같은 게 시커멓고 울퉁불퉁하고 딱 봐도 좀 검당이 생긴 점은 빨리빨리 검사해서 떼내야 돼요. 또 유방도 우리가 밖에서 볼 수 있잖아요. 생리 주기에 맞춰서 자가검진 하시고 만져서 몽어리 있으면 반드시 가서 검사해 보시고, 몽어리 있다고 해서 다 암 아니에요. 몽어리 있는 사람의 몇십 명 중에 한 명만 암이니까 겁이 나서 안 가는 사람이 있어요. 이거 분명히 암일 거야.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 가서 검사해 보시고, 또 만져만 보지 마시고 거울로 모습을 한번 보세요. 모양이 변한다든지, 어, 오른쪽 왼쪽이 다르다든지, 아니면 유방의 한 부분이 뭐 함몰된다든지 튀어나온다든지, 유두가 갑자기 좀 안으로 당겨 들어간다든지, 뭐 특히 중요한 게 유두에서 갑자기 분비물이 나와. 근데 그게 약간 어떤 때는 피도 섞여 나와. 이런 거는 빨리 가서 검진을 하셔야 되고, 췌장암이 원래 진단이 잘 안 되잖아요. 췌장암이 간 뒤에 붙어 있기 때문에 초음파로 건강검진에서는 이게 위치에 따라서 잘 안 보여요. 그리고 또 무섭잖아요. 췌장암 무서운 암이니까 자꾸 이제 증상이 나타나나를 생각하는데, 일단은 증상은 굉장히 늦게 나타난다는 걸 아시고, 췌장암 환자가 증상이 나타나는 건 대부분 황달이 생겨서 응급실 가서 진단받아요. 췌장 머리에 있는 암이 커져가지고 담도를 누르게 되면 막히잖아요. 그러면 황달이 생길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우리가 이제 췌장이 생기면 갑자기 등이 뻐근하고 아프다든지 막 그러는데, 등이 췌장암 때만 아프겠어요? 뭐 소화 안 돼도 아프고 뭐 운동 잘못해도 아픈데, 췌장암의 몸통 부분이 대동맥 옆에 신경총이 내려가는데, 췌장의 몸통 부분에 암이 있어서 그 신경총을 눌러주면은 등 쪽에 통증이 앞뒤로 올 수가 있는 거죠. 그리고 췌장의 꼬리 부분에 있으면 증상이 잘 안 나타나요. 그러나 이제 아주 진행되게 되면 췌장 꼬리 부분에 있는 암들이 복막전이를 통해서 복수를 만들어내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경우가 있을 때는 가장 많은 경우가 급속한 체중 감량. 내가 특별하게 뭐 다이어트를 하지 않았는데 특별한 원인이 없는데 한 뭐 이래서 육 개월 사이에 한 십 퍼센트 정도 빠진다. 그러면 이걸 한번 가서 뒤져봐야 돼요. 그래서 가장 많은 증상은 체중 감소, 그리고 갑자기 입맛이 없고 먹으면 미식거리고 뭐 이러한 소화기 계통에 문제가 있으면 반드시 병원에 가보세요. 물론 산에 가면 좋은 점이 있죠. 맑은 공기에 신선한 제철 채소라든지 건강한 음식 먹고 운동도 하고 명상도 하고 뭐 이런 좋은 시간 보내겠죠. 그런데 저는 암 환자들은 이런 얘기예요. 조기에 암을 발견해서 수술도 하고 항암 방사선이 다 끝나고 완치 진단을 받았어. 그런데 그동안 내가 피폐해진 육체와 정신을 다시 한번 리사이클링 시키고, 그리고 재발을 막기 위해서 삼 개월이고 육 개월이고 산에 가서 좋은 공기 마시고 좋은 음식 먹고 운동하고 힐링하고, 이거는 정말 좋아요. 근데 지금 막 항암해야 될 사람이, 방사선 해야 될 사람이, 뭔가 치료를 해야 될 사람이 산으로 가면 치료를 언제 합니까? 그건 아니죠. 이 매스컴에 보면은 산으로 간 사나이, 암을 극복하다, 이런 말 많이 나오잖아요. 그런 사람들 다 조사해 봐야 돼요. 그런 분들이 대부분 어떤 암이냐면 대장암, 유방암, 갑상선암, 전립선암 이렇게 진행이 느린 거북이암이에요. 이런 암들은 아무것도 안 해도 보통 한 이, 삼 년간 별 합병증이 안 생겨요. 진행이 느리기 때문에. 근데 뭐 폐암이나 췌장암이 그러면 육 개월이 지나지 않아서 큰 합병증이 오겠죠. 그러니까 몸이 좋아지면 암도 좋아진다고 착각하는 거예요. 검사해보면 암은 점점 커지고 있어요. 제가 한 십여 년 전에 경험한 건데, 이분이 호남 쪽에 섬에 사시는 분인데 아기를 낳으려고 육지로 나와서 검사를 해보니까 후복막 육종이 있었던 거예요. 그래서 아기를 낳고 수술을 해야 되는데 이 사람이 이제 아기를 낳고 수술을 안 하고 다시 이제 그 섬으로 들어가서 막 식이요법하고 막 이렇게 하니까 막 몸이 막 좋아지는 거예요. 막 피곤한 것도 없어지고 좋아지면서 암도 나았다고 자기 혼자 생각한 거예요. 그러면서 오 년인가가 지났어요. 내가 아 이건 안 된다, 검사해보자. 그래서 엠알아이를 찍어보니까 이게 완전히 커져가지고 완전히 번져가지고 수술을 못하는 단계가 된 거예요. 육종암은 확실한 항암제가 없어요. 방사선도 못해요. 가장 확실한 방법이 뭐냐면 얼마나 수술을 완벽하게 긁어내느냐인데 이분은 그 기회를 놓친 거죠. 그러니까 몸이 좋아졌다고 암도 좋아졌다? 이거는 앞뒤가 안 맞는 말이에요. 중요한 게 너무나 많은데 그중에 가장 중요한 세 가지를 말하자면, 첫째는 건강한 생활 습관을 가지자. 식습관, 운동습관, 스트레스 관리하는 습관, 그걸 건강하게 가져가는 게 일 번. 이 번은 뭐냐? 기저질환을 관리를 잘해야 돼요. 내가 당뇨가 있다든지 혈압이 있다든지 고지혈증이 있다든지 아니면 만성염증이 있다든지 천식이 있다든지, 그러면 그걸 확실하게 관리해줘야 돼요. 그게 암의 씨앗이 될 수 있어요. 마지막 세 번째는 뭐냐? 아무 증상 없을 때 반드시 정기검진을 규칙적으로 하셔야 됩니다. 이미 증상이 나타나면 늦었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결국 암이라는 것은 우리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지나치지 않는 거거든요. 그래서 안 걸리는 게 최고 좋은 거고, 걸리더라도 조기에 발견해서, 그죠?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동시에 다 해야 된다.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. 암 치료라는 것은 밑빠진 독에 물 붓는 거다. 그래서 올해는 수술하고 쉬고 내년에 항암하고 후년에 식이요법, 이건 아무 의미가 없어요. 수술도 하고 항암도 하고 방사선도 하고 세 개밖에 안 되는데 거기다 식이요법도 하고 운동도 하고 스트레스 관리도 하고, 이거를 동시에 해야지만 어느 순간 물이 한번 넘칠 수 있겠죠.